반갑습니다. 현추입니다. 오늘은 육십갑자의 세 번째 순중, 스물두 번째인 을유일입니다. 을유일은 다소 시련과 고난을 이겨내야 하는 그러한 좀 힘든 날이 될 수 있죠. 을유일의 을목은 화초요, 넝쿨이요, 생명력이요, 목표를 향해서 시련을 이겨내고 끊임없이 쉬지 않고 전진하는 모습이다. 유금은 가을에 숙살지기로서 냉정하고 완벽하고 정확하며 결정체로서 빈틈을 요구하지 않는다. 을유를 보면 마치 바위 위에 붙어있는 난초와 같은 석부작의 모습이요, 저 바람이 생생 부는 야생초의 모습이요, 가을에, 가을에 서리를 이겨내고 향기를 피우는 들국화의 모습이다. 을유는 마치 인생의 모든 쓴맛을 알고 그것을 이겨내고 살아가는 강인한 우리 조상의 모습이기도 하다. 을유는 절지에 해당되어 자불안석으로 앉은 자리가 불편하고 끊임없이 내가 시련을 이겨내야 한다. 분리 내지는 불안, 분리 내지는 끝이 나는 형상이 있어 잘 다치기도 하니 주의 바랍니다. 편관에 해당되니 시련과 스트레스가 많고 강제적으로 내가 구속당하여 이를 해결하지 않으면 안되는 미션, 과제, 숙제를 가지고 있다. 대신 명예욕이 강하고 책임감이 강하면서 남에게 보여지는 자존심 또한 아주 강하다. 마치 내가 이 힘든 일을 해내니 너희들 나를 존경해야 돼 하는 모습을 감추고 있다. 육해에 해당되니 육해라는 것은 몸이 사지에 들어갈 정도로 힘들고 그래서 세상을 바라보는 정신, 사유, 철학, 사상이 아주 뛰어난 모습을 가지고 있다. 그러나 역시 건강에 주의해야 할 모습이다.
곡각살에 해당되니 나를 굽힐 일이 많고 이 자존심 강한 사람이 이 세파에 나를 굽혀야 하니 그 마음이 오죽하랴. 하지만 나를 겸손하게 숙이는 것이 살아남는 방법이요, 길게는 그것으로 인해서 성공한다. 단 무릎 관절 등 이 관절에 해당되는 부분이 좋지 않으니 건강은 유의하자. 철새 계금에 해당되니 마치 감옥에 갇힌 듯이 살아야 하니 자기 개인적 즐거움보다는 다른 사람을 위한 할인업을 하면 좋다. 천인의 유천인에 해당하니 하늘로부터 칼을 맞은 형상이니 수술을 하거나 흉터 자국이 있거나 뾰족한 것이나 날카로운 것에 다치기 좋으니 주의하고, 하지만 내가 또 칼을 품고 있는 것이 되니 상대를 다치게 할 수 있으니 내 속에 있는 칼을 잘 활용하여 필요 없는 것은 가감하게 자르되 나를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칼을 칼집에 넣어 서로가 다치지 않게 주의하자. 또 종계에 해당하니 금전 돈을 의미하고 뭔가를 풀어 헤치는 의미가 있으며 어, 음란한 행위를 할 소지도 있으니 주의 바랍니다. 건강은 간이 문제 타격이 될 수 있으니 눈, 눈, 목, 갑상선, 유방, 근육 질환을 주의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항을 하, 부항을 할 수 있으면 가장 좋고, 그렇지 않으면 삼음교라는 혈자리가 있는데 인터넷에서 삼음교를 쳐서 안쪽 복숭아뼈 새치위, 말하자면 손가락 손, 안쪽 복숭아뼈에서 손을 네 마디 딱 대어서 있는 약간 들어간 부분이 삼음교인데 삼음교를 자극하면 도움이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우리 몸에 있는 간이 있는 부위 오른쪽 가슴 밑을 마사지를 해주거나 두드려 주거나 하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 음식은 이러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있는, 또 살아가는, 또 내일도 살아가는 나를 위하여 막걸리 한 잔에 땡초 어떻습니까? 행운의 숫자는 구, 칠입니다. 가장 기운이 센 숫자는 육이에요. 육은 좋은 사람한테는 좋게, 안 좋은 사람한테는 더욱 나쁘게 쓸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행운의 색은 청록색, 초록색이 되며 낮에는 여기에 연한 붉은색, 밤에는 흑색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상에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집안에 가만히 모셔놓은 화초보다는 들판에서 모진 바람을 이겨내고 핀 야생화가 더 향기를 진하게 풍기는 법이죠. 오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흔들림에도 불구하고 인생의 쓴맛, 단맛 모든 맛을 다 보고, 다 보고도 꿋꿋하게 살아남아 향기를 전하는 을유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